에밀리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커피를 손에 들고 얼굴에 미소를 지으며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. 어느 날 파일을 정리하던 중 작은 봉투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것을 열어보니 이 년 전에 손으로 쓴 메모였습니다. 당신은 생각보다 강한 사람입니다. 친구로부터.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쪽지를 주머니에 넣었습니다. 그날 진상 고객, 빡빡한 마감, 프린터 오류 등 여러 문제를 겪었습니다. 평소라면 스트레스를 받았겠지요. 그럴 때마다 당신은 생각보다 더 강하다는 메시지를 떠올렸습니다. 하루가 끝날 쯤 마감일을 지킬 수 있었고 두 동료의 업무까지 도왔습니다. 그녀는 메모를 작성해 누군가 찾도록 같은 서랍에 넣기로 했습니다. 몇 년 후 그 메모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신입 존의 눈에 띄었습니다. 그 메모는 존에게 격려의 힘을 주어 업무에 힘을 주었고 다시 선순환이 되었습니다.